멧돌분쇄기 판매지역 충주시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판매물품 멧돌분쇄기 일 마력 판매합니다. 판매지역 충주시. 판매자 와레이. 사용 전원 이이공 브이 에스디 이백 마력으로 멧돌식이라 입자가 아주 부드럽게 잘 나옵니다. 콩, 곡물류, 마늘, 고추, 도토리 가능 등등 분쇄하는 기계입니다. 거칠거, 곱게 레버로 조정 가능합니다. 깨끗하고 작동 잘되고 조용하게 잘 돌아갑니다. 멧돌 상태 양호합니다. 판매가격 이십오만 원, 배송 무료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판매자 연락처 등 상세 내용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멧돌분쇄기 일 마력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중고농기계 닷컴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